오늘은 정읍으로 떠납니다. 3호선 교대역에서 내렸습니다. 9번 출구로 나와서 관광버스를 탔습니다.
대표자야.
예, 혼자예요. 이름 좌석을 확인하고 버스를 탔습니다.
네 분 오셨죠? 선물 꾸러미를 줄 겁니다. 그래서 이탈을 하시는 분들은 선물을 받을 수가 없어요. 이탈하실 분 손 계세요? 거기 해원당이라는 그 쌍화차 카페 전화번호 적혀 있어요. 혹시 잃어버리실까봐 그거 무료 제공합니다. 인솔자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협조를 잘 해줘야만 시간 내에 올 수가 있어요. 협조 잘 하실 거죠? 네.
여행사분의 깔끔한 설명이 끝나고 버스는 바로 출발했습니다. 버스가 빠르게 달려서 죽전 버스 정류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죽전에서 승객을 태우고 다시 출발했습니다. 버스 전용 차로를 달려서 버스는 막힘없이 빠르게 달렸습니다. 버스가 탄천 휴게소로 들어갔습니다. 휴게소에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버스를 탔습니다. 휴게소를 나와서 버스는 다시 빠르게 정읍으로 갔습니다. 정읍에 거의 다 왔을 때 차내 안내 방송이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버스가 정읍에 도착해서 승객들 모두 차에서 내렸습니다. 정읍에서 우리를 인솔해줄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이곳에서 우선 단체 인증사진을 찍었습니다. 20명씩 두 개 팀으로 나누어서 따로 움직였습니다. 술 만들기 체험팀과 떡 만들기 체험팀으로 나뉘는데 나는 술 만들기 체험팀이 되었습니다. 인솔자의 안내를 따라가니 근처에 술 체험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정읍시 술문화관이라는 간판이 보입니다. 술문화관 체험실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술 만드는 재료들이 놓여 있습니다. 4명이 한 팀으로 앉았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떡 체험과 술 체험을 좀 진행을 하는데요.
진행자가 리드하는 대로 따라 했습니다.
유명하다고요? 우리 저울에 있습니다. 저울에 계량컵을 올려주세요. 저울에 0이 있을 겁니다. 0이라고 표시되어 있을까요? 네. 설탕을 먼저 계량을 할게요. 자,
계량컵에 무게 다는 건 아주머니가 알아서 척척 했습니다.
170까지 넣으셔도 됩니다.
170까지 해도 된대.
넘을 것 같아.
아니, 안 넘어.
똑같은 거예요.
됐어, 됐어.
계량한 재료들을 전부 막걸리에 부었습니다. 그리고 불을 켜고 계속 저어줬습니다. 모주가 눌어붙지 않게 계속 저었습니다. 모주가 바글바글 끓기 시작했습니다.
때문에 안주가 없습니다.
모주가 완성돼서 쌍화 모주를 시음했습니다. 맛을 보니 술보다는 음료에 조금 가까웠습니다.
아, 두 잔 두 개씩이에요?
이름을 적어주면 모주 캔을 만들어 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그냥 두 개씩.
시원한 쌍화 모주 캔을 따라줬습니다. 모주가 시원한 게 맛있습니다. 쌍화차는 72시간을 달여서 만든다고 합니다. 술 체험을 모두 마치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이제 여행은 햇살이 뜨겁고 더워서 우산이 필수입니다. 이곳에서도 단체 인증사진을 찍었습니다. 이후 거리를 걸으면서 인솔자가 거리 설명을 해줬습니다. 샘고을 시장으로 갔습니다. 샘고을 시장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시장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정말 엄청나게 시장이 컸습니다. 인솔자를 따라갑니다.
정읍시에서 그런 것들을 다 정화작업을 통해서 없애고 저기 보시면 신성리라는 지역에서 성당이 최초로 시작이 됐었는데 저희 라카라고 하죠. 라카로 그림을 그리는 걸 그래피티라고 하는데요.
두 개의 십자가가 있는 독특한 양식의 성당 건물을 봤습니다. 그래피티 작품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시기동 성당을 지나갔습니다. 관광지 성당들은 대부분 개방되어 있는데 이곳 성당은 닫혀 있어서 내부는 볼 수 없었습니다. 검은 고양이가 확 지나갑니다. 고양이 두 마리가 밥을 먹고 있습니다. 벽은 온통 그래피티 작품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원래 이 골목에는 불량 소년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주변 환경을 그래피티 그림으로 전부 그려놓고 나서부터는 불량 청소년들이 이곳에서 전부 사라졌다고 합니다. 예술의 힘은 실로 놀랍습니다.
멋진 작품이 있는 깨끗한 거리에서는 사람들이 정화되기 때문일 겁니다.
고등학교, 정읍 고등학교
구름이 덮어서 그런지 거리가 수채화 같습니다. 이곳은 일제강점기 때 적산가옥이 엄청나게 많은 번화가였다고 합니다.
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해방이 되고 이곳의 일본 건물들은 대부분 파손되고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다른 집들이 들어섰다고 합니다.
아, 네, 근데 아니면 사람이 전통 네, 그래서 아마 다음 투어 때 수박 여기서 하시던
그런데 이 건물은 경찰서장 관사로 사용돼서 허물지 않고 유일하게 이 집 하나만 남았다고 합니다. 시원한 집에서 더위를 식히고 나왔습니다. 투어를 마치고 오샘보샘 홍보관으로 들어갔습니다. 이곳에 선물 꾸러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못 살아. 못 살아. 네네. 요거는 안 찍어도 되고 기념으로 엽서는 다 저기 요것도.
투어를 마친 사람들에게 냉온 가방에 선물을 담아서 나눠줬습니다. 선물을 받고 다음 집결지인 해원당 앞으로 갔습니다. 각자 알아서 점심을 먹고 다시 이곳으로 오면 됩니다. 우선 밥을 먹으러 시장 쪽으로 갔습니다. 하늘이 맑고 깨끗해서 좋았습니다. 시장 안으로 걸어가다 보니 국밥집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70년 전통의 화순호 국밥집입니다. 국밥을 시켰습니다. 선물 가방에 뭐가 들어있는지 궁금해서 열어보았습니다. 가방 안에는 볶은 귀리가루와 쌍화차 그리고 참기름, 들기름이 있습니다. 가방까지 해서 3만원어치 정도라고 합니다. 국밥이 나와서 밥을 말아 먹었습니다. 국밥이 생각보다 맛있었습니다. 시장이 생각보다 너무 커서 놀랬습니다. 출입문이 무려 14개나 있다고 합니다. 정읍은 떡이 유명하고 반찬 가게가 유명하다고 합니다. 해원당으로 가는 길에 과일 파는 리어커에서 과일이 먹음직스럽습니다.
아, 그러면 이렇게.
복숭아와 사과를 사가지고 약속 장소로 갔습니다.
많이 파세요.
시간에 맞춰서 해원당 쌍화탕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자리에는 다과가 놓여 있고 이미 많은 사람들이 와 있습니다. 직원이 시원한 허브차를 갖다 줘서 따라 마셨습니다.
그리고 곱돌 찻잔에 뜨거운 쌍화차가 나왔습니다. 쌍화차 안에는 밤, 대추 등 20여 가지의 좋은 내용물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우선 약과도 먹고 누룽지도 먹었습니다. 쌍화차가 쓰지는 않았지만 다들 설탕을 조금씩 넣길래 설탕인지 모르고 그냥 따라서 조금 넣었습니다. 따끈하게 구운 가래떡이 나왔는데 맛이 아주 괜찮습니다. 이곳에서 우리가 만든 모주캔 2개를 받았습니다. 받은 캔 2개를 오셈보셈 가방에 넣었습니다. 이곳에서 마신 쌍화차는 한 잔에 9,000원입니다. 쌍화차는 충분히 9,000원 그 이상의 값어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진하고 맛있는 쌍화차는 처음 먹어봤습니다. 찻집 앞으로 버스가 와서 버스를 타고 동학농민혁명기념관으로 출발했습니다. 기념관에 도착해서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동학혁명기념관 건물은 깨끗했습니다. 동학농민혁명기념관 앞에서 단체 인증사진을 찍었습니다. 오늘 하루 인솔해준 분들과는 여기서 헤어졌습니다. 후천 개벽도가 크게 인쇄되어 있습니다. 동학군 최초 집결지 말목장터 감나무입니다. 150년 된 감나무는 2003년 태풍으로 쓰러지고 이곳으로 왔습니다. 해설사 선생님의 동학농민혁명이 일어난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설명을 듣고 밖으로 나와 동학농민혁명박물관으로 갔습니다. 동학농민군 최초 전승지인 황토현 전적지 부근에 건립되고 그 정신을 널리 알리기 위해 2012년에 개관하였습니다. 정읍 동학농민혁명 기록문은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박물관 내부로 들어갔습니다. 민중의 힘으로 사회를 개혁하다. 신분의 귀천이나 나이의 고하를 따지지 않고 똑같이 평등한 예를 행했습니다.
남편도 없는데 와서 살고 있으면 죽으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자결을 해야 열녀문이 세워진 거예요. 근데 동학에 뭐가 있냐면 청상과부 재가를 허용한다. 그것도 있어요. 이게 전국에서 일어난 건 뭐냐면 경매처럼 전국적으로 상황에 일본인을 두드러 패서 죽여가지고 감옥에 있는 것을 보존.
그림으로 표현을 잘 해놔서 이해가 쉬웠습니다. 벽면을 전부 화면으로 채운 미디어관은 인상적이었습니다. 짧은 영상인데 시각적 전달이 매우 뛰어납니다. 작은 힘들이 뭉쳐서 핍박에 들고 일어서는 혁명, 그 숭고한 정신이 담겨 있습니다. 인간은 모두가 같은 등불입니다. 많은 자료들이 잘 구성된 박물관을 둘러보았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꼭대기에 들어가서 이 사람들이 있다.
우리 선조들의 숭고한 희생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동학 다음에 의병 3.1운동 지금 선생님네 집 지금까지 동학
짧은 시간 동학농민혁명 박물관을 관람하고 나왔습니다. 죽창을 모티브로 한 커다란 원형 조형물이 무척 인상적이었습니다.
한 사람들 그쪽에
건물도 쉽게 보기 힘든 양식의 건물입니다. 광장에는 커다란 원형 기둥들이 세워져 있는데 그것은 동학농민혁명이 일어난 도시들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날이 뜨거워서 조각작품은 못 보고 버스로 갔습니다. 버스를 타고 서울로 올라갑니다. 차창 밖으로 펼쳐지는 그림 같은 구름을 멍 때리고 바라보았습니다. 버스가 정안 휴게소로 들어갔습니다. 휴게소에서 잠깐 내려서 쉬었다가 다시 버스를 탔습니다. 차창 밖으로 펼쳐지는 그림 같은 경치를 보다 보면 시간이 빠르게 지나갑니다. 죽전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승객들을 내려주고 바로 출발했습니다. 생각보다 빠르게 서울로 들어갔습니다. 남부터미널역을 지나 교대역으로 들어갑니다. 버스가 교대역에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